안녕하세요. 에코월 박입니다. 오늘은 이천팔 년 킨텍스에서 열렸던 경향하우징페어에 참여했던 그 사진들로 어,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이천칠 년 경향하우징페어에 제가 첫 작품을 출품한 뒤에 그 뒤로 몇 번 전시, 다른 전시에도 좀 참여했었고, 이천팔 년 경향하우징페어에 다시 두 번째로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벽면에 그 이끼로 된 식생 판넬을 어, 제작해서 저희가 식생을 식물을 좀 키운 다음에 판을 옮겨서 벽면에 옮겨서 부착을 하게 되면은 이런 작품이 또 연출되는 그런 시스템으로 개발을 한 것입니다. 벽면에 보이는 그 돌이 약간 노란색 돌이 보이는데, 그거는 어, 목문석이라고 어, 돌에 그 나무 무늬결이 새겨져 있어요. 마치 그 화석 같이 된 돌입니다. 이 돌에 강원도에서 탄광에서 직접 가서 제가 이제 구매를 해서 이렇게 이제 설치한 건데, 이거는 게르마늄이 돌이 많이 나와서 어, 귀걸이나 이런 다른 액세서리 만드는 대로 원료로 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외국에 수출도 많이 하고, 어, 게르마늄이 많이 나와서 건강에도 굉장히 좋다고 알려진 돌입니다. 그래서 이 돌로 어, 벽에 어, 벽천을 물이 흘러내리도록 이렇게 연출을 했습니다. 바닥에는 어, 수경 공간으로 이렇게 연못처럼 물 공간을 활용해서 자연 물소리도 들리도록 하고, 어, 실내나 실외에서 이런 또, 어, 물고기도 이제 키우고 이렇게 할 수 있게 어, 연출을 했습니다. 앞에 전면에 보이는 그 돌은 모두 다 자연석입니다. 현무암과 어, 석가산을 만들어라고 앞에 된 부분은 어, 자연석으로 이끼와 이런 다른 어, 식물들로 해서 연출을 했습니다. 앞에 보이는 전면에 그 자동 관수 장치를 어, 설치를 했는데요. 어, 지금 미스팅을 하면서 바가 쭉 오르내리면서 벽을, 벽면을 향해서 뿌려줍니다. 지금은 사진에 없어서 예, 영상에는 지금 못 담았지만 그런 물 자동 관수해서 이 관리를 편리하게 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전체적인 그 벽에 그 나무라든가 또 여기 중간에도 또 석가산 안에도 미니 폭포를 만들어서 또 물이 흐르도록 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에코월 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